다같이 사도신경하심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잉하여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십이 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십이 장입니다. 찬송가 삼백십이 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너 하나님께 이끌리어 일평생 주만 바라면 너 어려울 때 힘 주시고 언제나 지켜주시리. 주 크신 사랑 믿는 자 그 반석 위에 서리라. 너 설레는 맘 가다듬고 희망 중 기다리면서 그 은혜로우신 주의 뜻과 사랑에 만족하여라. 우리를 불러주신 주 마음에 소원하신다. 주 찬양하고 기도하며 내 본분 힘써 다하라. 주 약속하신 모든 은혜 내게서 이루어지리라. 참되고 의지하는 자 주께서 기억하시리. 아멘. 함께 보실 말씀은 사도행전, 아, 사무엘상 구 장 십오 절에서 이십칠 절입니다. 사무엘상 구 장 십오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 말씀, 제가 한 절, 여러분이 한 절, 또 마지막 절 함께 읽겠습니다. 사도행전 구 장 십오 절에서 이십칠 절입니다. 사울이 오기 전날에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알게 하여 이르시되,
내일 이맘때에 내가 베냐민 땅에서 한 사람을 네게로 보내리니 너는 그에게 기름을 부어 내 백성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삼으라. 그가 내 백성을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구원하리라. 내 백성의 부르짖음이 내게 상달되었으므로 내가 그들을 돌보았노라 하셨더니.
사무엘이 사울을 볼 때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보라, 이는 내가, 내가 네게 말한 사람이니 이가 내 백성을 다스리리라 하시니라.
사울이 성문한 사무엘에게 나아가 이르되, 선견자의 집이 어디인지 청하건대 내게 가르치소서 하니.
사무엘이 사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선견자이니라. 너는 내 앞서 산당으로 올라가라. 너희가 오늘 나와 함께 먹을 것이요 아침에는 내가 너를 보내되 네 마음에 있는 것을 다 네게 말하리라.
사흘 전에 이른 네 암나귀들을 염려하지 말라. 찾았느니라. 온 이스라엘이 사모하는 자가 누구냐? 너와 네 아버지의 온 집이 아니냐 하는지라.
사울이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이스라엘 지파의 가장 작은 지파 베냐민 사람이 아니니이까. 또 나의 가족은 베냐민 지파 모든 가족 중에 가장 미약하지 아니하니이까. 당신이 어찌하여 내게 이같이 말씀하시나이까 하니.
사무엘이 사울과 그의 사환을 인도하여 객실로 들어가서 자 중 성읍에 앉게 하였는데 그는 삼십 명 가량이었더라.
사무엘이 요리인에게 이르되 내가 네게 주며 네게 두라고 말한 그 부분을 가져오라.
요리인이 넓적다리와 그것에 붙은 것을 갖다가 사울 앞에 놓은지라. 사무엘이 이르되 보라, 이는 두었던 것이니 네 앞에 놓고 먹으라. 내가 백성을 정할 때부터 너를 위하여 이것을 두고 이때를 기다리게 하였느니라. 그날에 사울이 사무엘과 함께 먹으니라.
그들이 산당에서 내려 성읍에 들어가서는 사무엘이 사울과 함께 지붕에서 담화하고
그들이 일찍이 일어날새 동틀 때쯤이라. 사무엘이 지붕에서 사울을 불러 이르되 일어나라, 내가 너를 보내리라 하매 사울이 일어나고 그 두 사람 사울과 사무엘이 함께 밖으로 나가서
성읍 끝에 이르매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르되 사환에게 우리를 앞서서게 하라 하니라. 사환이 앞서가므로 또 이르되 너는 이제 잠깐 서 있으라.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네게 들려주리라 하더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복되고 기쁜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어, 오늘 말씀을 이제 보게 되면 어제 말씀에 이어서 어, 화면이 전환이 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어, 영화나 드라마를 보게 되면 어, 어떤 똑같은 이야기 가운데에서 화면이 확 바뀌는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화면이 바뀌는 그런 때도 어, 동일한 이야기를 할 때 이 사람의 시선에서 봤을 땐 이런데 저 사람의 시선에서 봤을 땐 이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 듯한 동일한 사건을 가지고 다른 사람들이 바라보는 시각들을 전환할 때 이런 것들을 많이, 어, 이런 화면 전환을 많이 사용하는 걸 보게 되죠. 어, 사울의 이야기에서 사무엘로 이야기로 바뀌는 어, 이런 모습입니다. 근데 이런 비슷한 것이 사도행전 구 장에서도 좀 보여지는 것 같아요. 어, 베드로와 고넬료의 이야기입니다. 어, 하나님께서 고넬료에게 환상 중에 나타나셔서 너는 누구를 베드로를 청하라 하면서 베드로에게 사람을 보내서 베드로에게 자신의 집에 올 것을 간구하죠. 어, 그런 가운데 베드로에게도 동일하게 그 이야기에 앞서서 하나님의 꿈에 보여주십니다. 그러면서 하늘에서 바구니가 내려와서 그 음식을 먹으라고 하는, 그러면서 베드로가 그러죠. 이 부정한 것을 내가 어떻게 먹겠습니까? 부정한 정한지 모르는데. 어, 그러자 하나님께서 내가 준 것은 정한 것이다 하면서 내일 사람이 올 텐데 그 사람을 따라가라. 이런 이야기가 사도행전 구 장에 나옵니다. 어, 그리고 베드로와 고넬료가 그렇게 만나죠. 그 다음에 어, 고넬료는 베드로를 청해서 말씀을 듣고 그 온 가족이 어, 구원을 받는, 세례를 받는 그런 놀라운 이야기가 구 장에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일을 볼 때에 마치 톱니바퀴가 서로 맞춰서 맞물려 가듯이 어, 이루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 우리가 아날로그 시계 안에, 이 앞에 보이는 저 시계 안에도 톱니가, 톱니바퀴가 저 안에 있지요. 톱니바퀴가 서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시계 밖에서는 아무리 저 봐도 저 안에 시계 바퀴, 톱니바퀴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어떻게 맞물려 있는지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그 안에 정확히 맞물려 들어가서 분, 초, 시간 정확하게 맞춘다는 것이죠. 마치 하나님의 일이 그렇습니다. 우리의 눈에 그냥 어, 보기는 힘들지라도 정확히 하나님의 역사하심은 놀라운 결과를 이뤄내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이제 사울과 사무엘이 만납니다. 사울이 암나귀를 찾아 헤매기 전에 하나님은 사무엘에게 일러 베냐민 사람 한 명을 보낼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죠. 그리고 그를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삼고 기름을 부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구약에서 구약 기름 부음을 하는 이 의식은 제사장을 세울 때, 제사장을 거룩하게 구별하여서 그를 생활, 세울 때 행하는 그런 의식이었습니다. 그러나 후에는요, 선지자나 왕으로 추대되는 이 사람들에게도 기름을 부어줌으로써 거룩하게 구별하였습니다. 즉 기름 부음을 받는 자는 거룩하자, 거룩하심을 어, 반영하는 것과 동시에 거룩하신 하나님의 영이 그에게 거하신다, 그에게 임한다라는 이런 특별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어, 왕이라든가 선지자라든가 제사장들은 구별하여져서 또 그 안에 하나님의 영이 임하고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해야 하는 사람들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어, 베드로는 어, 이렇게 이야기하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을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이다, 이렇게 이야기했지요. 즉 하나님을 믿는 자들은 구별하여 거룩히 세움을 받은 자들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사람, 그리스도의 빛으로 사명을 감당해야 되는 사람이다 라는 것을 이야기한 것입니다. 즉 과거 구약의 말씀에서는 어떤 특별한 왕과 제사장과 그리고 선지자들만 구별하였던 것이 아니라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그들, 그들에게는 하나님의 영으로 말미암아 빛의 사명, 소금의 사명을 감당해야 한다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는 성령의 기름 부음 받은 자로서 거룩한 삶을 살아야 하는 자로 우리는 이 땅에 세움을 받은 것입니다. 그럼 그에 합당한 삶의 모습으로 하나님이 세우신 그 뜻에 순종하며 살아가야 하는 것이죠. 이렇듯 사무엘이 사울을 만나서 그에게 그 과정들 통해서 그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함을 또 말씀하고 있습니다. 더 이상 사울에게 이야기합니다. 암나귀를 걱정하지 말아라. 사흘 동안 헤맸지만 찾지 못했던 그 암나귀는 걱정하지 말라, 이렇게 사무엘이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그에게 이렇게 이야기하죠. 온 이스라엘이 사모하는 자다라고 말이죠.
어, 사무엘, 사울을 온 이스라엘이 사모하는 자라는 이 말로 하면서 사울이 장차 왕이 될 것을 이 우회하며 약간 간접적으로 이야기한 것입니다. 그런 이 말에 사울은 어리둥절하죠. 상식적으로 이해가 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 그럴까요? 이스라엘 지파 가운데서도 가장 작은 지파가 바로 베냐민 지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 야곱의 열두 번째 아들이기 때문에 약한가? 라는 생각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어, 사실 이 베냐민과 다른 열한 지파 간에 전쟁이 있었습니다. 사사기 이십 장 이십일, 이십일 장에 보게 되면은 이 베냐민 지파 기브아 사람이 어떠한 여인을 범해서 그 여인의 그 사족을 다 잘라서 열두 지파에 다 보낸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런 말미암아 다른 열한 개의 지-, 종족 지파와 이 베냐민 지파 간에 전쟁이 일어났었죠. 그 결과 다 죽었습니다. 겨우 육백 명만 살아남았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사시대와 이 사무엘 시대 얼마 시간이 지나지 않는 그러한 시간입니다. 그러니까 약하디 약한 지파라고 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런 베냐민 지파에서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이 나온 것입니다. 그리고 사울은 이 사울과 사무엘은 사울과 그의 사환을 인도해서 어떤 식사 자리에 초대를 합니다. 그리고 상석에 앉히죠. 삼십 명가량 되는 사람들이 그 안에 있습니다. 그 안에서 이 사울을 높여줍니다. 그리고 음식을 주고 그것도 가장 귀한 음식, 제사장만 먹을 수밖에, 먹을 수 있는 그런 음식을 대하며 그가 하나님이 세운 일꾼임을 세워주고 높여주고 그리고 그에게 사명 감당할 수 있는 그런 상황들을 만들어줍니다. 어, 우리를 존귀하게 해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 그 은혜가 우리를 택함을 받은 족속이며 왕 같은 제사장으로 세워주심을 우리는 믿어야 합니다. 이제 우리는 그 사명을 감당하면 되는 것이죠. 그럼에도 내게 주어진 직분이나 이런 사명들이 참 버겁게 느껴집니다. 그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나님 저는 못해요. 할 수 없습니다가 아니라 내게 주신 은혜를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존귀하게 여겨주시고 우리를 부르셔서 자녀 삼아, 자녀 삼아 주시는 그 사랑을 오늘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은혜가 나에게 힘이 되고 내게 주어진 이 버거운 상황과 환경들, 무거운 짐들을 이겨낼 수 있는, 또 능히 감당할 수 있는 힘을 허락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사무엘이 연약하고 미약하고 부족하다고 느끼는 그 사울과 함께 이제 지붕에 올라가 담화를 나눕니다. 그리고 동틀 때에 일어난 사울을 불러서 그와 함께 또 밖으로 나가죠. 그걸 두 사람이 성읍 끝에 일어났을 때 사무엘이 먼저 그 사환을 보냅니다. 그리고 사무엘은 사울을, 사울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주겠노라 라고 이야기하지요. 어떤 이야기를 들려주었을까요? 아마 이 일련의 과정 속에서 너가 왜 하나, 온 이스라엘에 사모하는 자가 되어야 하는지에 대한 이야기들, 하나님께서 그를 세우셨던 이야기들을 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이런 이야기들, 갑작스럽게 자, 변화된 자시, 어, 변화와 <coughs> 자신에게 일어나는 이런 어리둥절한 이런 모든 이런 이야기들을 사울에게 사무엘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들려주는 것이죠. 우리는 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도함을 받아 사명을 감당하는 자들임을 잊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이 말은 하나님이 때를 따라 적절한 말씀을 주시고 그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지혜와 그 능력과 또 건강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혼란스러운 상황 속에서도 진리의 말씀을 통해서 지극히 선한 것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여 주십니다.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적으로 의지해야 합니다. 내 힘이나 내 생각으로 내 지혜가 아니라 또한 어떤 세상에 볼 때 정말 효율적인 것, 이렇게 해야만이 더 좋고 더 효율적인, 어쩌면 이런 통계들, 수많은 일들이 누적되어서 이것이 맞습니다라고 하는 이 세상의 방법이 아니라 주님이 명령하시는 대로 선택하고 행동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런 선택이 어리석어 보이고 망하는 길로 보일 수 있지만 결국 시계 속 톱니바퀴들이 그들의 법칙대로 서로 맞아 물려가듯이, 그래서 정확한 시간을 알려주듯이 우리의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힘 그리고 능력, 역사하심이 완벽한 타이밍에 완벽하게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을 보게 됩니다. 때문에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그 주의 말씀을 의지하고 그 능력과 힘으로 오늘을 살아갈 때 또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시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고 오늘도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루를 시작합니다. 이 하루가 정말 기쁨의 하루 되게 도와주시고 복된 하루 되게 도와주시고 주님과 함께하는 하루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세상에는 참 보이지 않는 여러 가지 일들이 무수히 많이 일어납니다. 하나님, 그것이 세상의 사람들에 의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하나님의 주권적 역사 속에서 이루어지는 모든 결과이고 모든 일들임을 우리가 잃어버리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내 삶 속에서도 정말 미약하고 나약하고 정말 아무것도 아닌 나에게조차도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선하게 인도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오늘도 주의 말씀을 의지하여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나아갈 때 하나님 기쁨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때로는 버겁고 힘들고 어려운 일들이 내 안에 있을지라도, 이 상황과 형편이 내가 원하지 않는 것이 있을지라도 하나님 그 속에서 선하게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며 나가는 우리의 삶, 우리의 믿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좌우로 흔들리지 않게 하시고 주님만 의지하며 나갈 때 하나님 오늘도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게 도와주시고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시간 함께 또 기도하겠습니다. 또 우리 하나님께서 나를 존귀한 자로 거룩한 자로 구별하여 세우셨음을 깨닫고 오늘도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오늘도 거룩한 삶을 살게 해달라고 또 함께 기도하시고, 또 비록 내 모습이 연약하고 미약하고 부족해 보일지라도 그런 나를 부르시고 세우시고 하나님의 일을 맡기셨음을 알고 오늘도 그 말씀에 순종하도록, 또 우리를 인도하신 하나님의 말씀이 내 발의 등이고 내 길의 비침을 잊지 않도록 함께 기도하시고요. 계속해서 전쟁과 코로나를 위해서, 대한민국과 뉴질랜드 크라이스트처치를 위해서, 또 곧 있을 선거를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교회를 위해서, 또 아픈 이들을 위해서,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또 개인이 가지고 나온 기도 제목을 놓고 이 시간 또 함께 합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